안녕하세요, 닥터윤입니다. 턱필러랑 코필러 하신 분의 질문입니다. 제가 코랑 턱에 필러를 맞았는데 멍도 들고 이물감도 있습니다. 안 맞은 쪽은 괜찮은데 맞은 쪽은 제 피부 같지 않고 좀 딱딱하고 그렇습니다. 멍이 들어서 그런가요? 아니면 계속 이럴까요? 아파서 화장할 때 쿠션도 못 바를 것 같아요 라고 질문 주셨네요. 아, 참, 우선 멍이 들으셨다니까 참 가슴이 아픕니다. 저희 병원에 오신, 저도 필러 많이 하지만 필러 사실 요즘에 신경 써서 잘 하면 멍 거의 안 들긴 해요. 뭐 캐뉼라 써서 시술을 하게 되면 특히나 그렇습니다만, 그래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코 했을 때 코끝이라든지 턱 했을 때 턱의 한쪽에 멍이 드는 경우들이 있긴 있습니다. 그런 경우에 멍이 들게 되면, 멍이라는 게 어떤 현상이냐면, 제가 설명하는 방식은 멍은 피부 안쪽에 있는 작은 모세혈관에 상처가 난 거예요. 딱 상처가 났다. 그럼 이 모세혈관에서 피가 이렇게 점점점점 새겠죠? 그래서 주변 조직으로 퍼집니다. 그래서 처음에는 빨갛다가 이 철이 헤모글로빈 안에 있는, 혈색소 안에 있는 헤모글로빈의 철 성분이 산화되면서 나타나는 현상을 거쳐서 파랗게 노랗게 변하면서 제거되는 과정을 거치게 되죠. 우선 멍이 들면 많이 부어요. 그러니까 질문자님께서 질문해 주신 것처럼 필러 했는데 멍 들었다. 그러면 멍이 안 든 거에 비해서 조금 더 많이 붓는다. 그래서 만질 때 조금 더 아프고 남의 살처럼 느껴질 수 있다. 네, 맞습니다. 이건 멍이 보통 1, 2주 있으면 지나가니까, 흡수되게 되니까 1, 2주 정도 지나면 좋아지실 거고요. 하지만 필러는 만졌을 때 결국 이물질이잖아요. 그러니까 만져있을 때 충분한 양의 필러를 넣었다면 자연스러워지고 익숙해지긴 하지만 만졌을 때 덩어리는 살짝 만져질 수 있다는 알고 계셔야 될 것 같고요. 보통 필러 유지 기간은 필러의 종류에 따라 차이가 있긴 하지만 히알루론산 필러를 기준으로 얘기했을 때 1년 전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 기간 동안 이물감은 좀 있을 것이다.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보통 2주에서 4주 정도 지나면 조직하고 잘 융합이 돼서 자연스러운 모양을 띠게 되니까 그때까지만 좀 기다리시고요. 근데 주의하실 건 있어요. 이게 엄청 많이 붓는다. 그러니까 일반적인 붓기가 아니고 색깔이 변하면서 붓는다. 살짝만 만져도 상당히 아프다 하면 그때는 2차 세균 감염에 의해서 필러가 생긴 부분에 염증이 생겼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병원에 빨리 가시는 게 좋습니다. 근데 살짝 만졌을 때는 괜찮은데 세게 만지면 아파요 정도의 통증이라면 조금 기다려 보실 수 있고, 그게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조금씩 좋아지시면 괜찮은 거고, 하루 이틀 지났더니 더 심해진다 그러면 빨리 병원에 가시는 게 좋다라고 참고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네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닥터 윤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본 영상은 네이버 지식인의 질문을 바탕으로 제작되었으며 청담아티젠 홈페이지와 유튜브 닥터윤 채널에 동시에 게시됩니다.